빵빵빵. 어이. 예, 반갑습니다. 우리 갈맷길을 사랑하는 여러 우리 걷기 동호회 여러분. 열로 가자, 졸로 가자, 어디로 갈 거요? 어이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가덕도 갈맷길 새로 생긴 5-3 구간 걸으면서 가덕도 대항마을의 희망정에 왔는데 희망정 정자입니다. 여기서 보니까 너무 경치가 아름답고 또 향후 생길 신공항 위치에 오니까 그만 지나칠 수가 없어 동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예, 현재 보이는 요 위치 앞에 있는 요 사이에 신공항이 들어설 부지로 검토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2030년 국제 엑스포 되기 전까지 준공이 되었으면 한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현재 그 앞으로 앞바다를 쭉 찍고 있습니다. 예, 참 좋은 경치지요. 날이 맑을 때는 이 앞에서 대마도도 관측되는 자리인데 오늘 조망은 없습니다. 그러나 저 멀리 그 태종대는 관측이 되네요. 이래 좋은 날 와사보생이라고 하였죠. 예, 우리는 그래야 되고 누우면 죽는다는 말이 있죠. 뭐 지금 가장 건강을 위하는 게 걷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6월 8일 12시 45분경 되었습니다. 점심 식사는 행동식으로 하고 갈맷길 5-3을 걷는데 참 공기가 상쾌합니다. 상쾌하고 현재 보이는 요 바다가 향후 2030년도에 가덕 신공항이 개항되면은 다른 세상이 되겠지요. 예, 저 위로 현재 연대봉 정상으로 올라갑니다. 한번 당겨서 찍어 보겠습니다. 연대봉 암봉이 보이고요. 오늘은 그 갈맷길 5-3 코스 가덕도 둘레길을 걷습니다. 14.5km가 되죠. 그래서 이 비경을 놓칠 수가 없어 한번 잡아봅니다. 아까 이 밑에 이 바다에 낚시꾼이 좀 있었는데 이제는 보이지 않네요. 망망대해입니다. 현재 보이는 이 바다가 남해바다입니다. 남해 바다 푸른 물결. 저는 노래는 음치인데 그래도 이렇게 절로 노래가 나오네요. 예, 왼쪽에 나타나는 저 섬이 암남공원입니다. 암남공원. 예, 참 늘 자연 속에 같이 있다는 게 저도 한컷, 제가 오늘 우산 모자를 썼는데 참 시원합니다. 예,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